네, 서부텍사스유 현재 62불 초반대 가리키고 있습니다. 1시간 봉을 보고 있고요. 오늘 뭐 60불 초반, 중반, 뭐 계속적으로 60불 아주 강하게 하방 압력 받았죠. 뉴욕장 이제 오후장 지금 전개되고 있는데 뉴욕 시간은 12시 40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밴쿠버 시간은 9시 40분 넘어가고 있고요. 네, 이런 시간에 하여튼 오늘 상당히 강하게 하방 압력 받았죠. 어제 오늘 15% 가깝게 떨어진 거니까 4시간 봉으로 봐도 야, 4시간 봉 불과 이틀 사이에 떨어진 게 1000틱. 네. 한때는 뭐 한 1200틱 가깝게 이틀 동안에 48시간 동안에 1200틱이면 상당한 거죠. 어저께도 8% 가까이 벌어지다가 오늘은 한때는 뭐 거의 10%, 이틀 합해서 한때는 뭐 16%, 17%까지 떨어졌습니다. 네. 하여튼 변동성, 이 서부텍사스유 뭐 많아도 한 3% 내외였는데 어제 오늘 사이에 아주 상당합니다. 이때 수익으로 이게 실현됐다면 아주 상당하겠죠. 네, 저같이 단타로 뭐 100여 틱, 길어야 한 200틱 내외를 했을 경우에는 뭐 큰 수익이 아니지만은 진짜 1000틱 움직였을 때 그대로 이 수익 실현을 한다면 아주 상당한. 네. 현재 하여튼 62불 03 가리키고 있고요. 십자형 나타나고 있는 부분 지금 4시간 봉을 보고 있고, 어느 정도 이제 62불, 61불 말에서 지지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같은 시간에 천연가스 계속적으로 하방압력 받고 있죠. 약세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WTI에 비해서는 뭐 크게 변동은 없지만 그래도 오늘 강하게 내려오고 있는 중이죠. 3불 82까지 내려왔었습니다. 어제 그제 사이에 조금 인버스 진입한 게 있었죠. 저도 같은 경우 콜드는 그저께 18불 때 진입을 좀 했었고, 어저께 같은 경우에 이제 HND 4불 70대 기다리고 있다가 조금 올려가지고 한 4불 80대 진입했던 거는 오늘 한 5불 50, 5불 60 사이에서 한 절반 정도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좀 더 길게 끌면 좀 이익이 더 나겠지만은 뭐 저 같은 경우는 한 10% 내외로 수익 나오면은 일단은 뭐 단타적으로는 만족합니다. 뭐 하루 이틀 사이 정도에서 뭐 10% 내외면은 나쁘지 않죠. 네. 현재 3불 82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3불 84 가리키고 있고, 천연가스. 물론 다른 원자재에 비해서는 뭐 양호합니다. 네, 다른 원자재에 비해서는.
오늘 원유 떨어졌을 때 구리 떨어지는 거 아주 무섭게 떨어지고 있죠. 이제 4시간 봉 5불 10대 유지하던 거, 5불 10대 유지하던 거, 뭐 지금 4불 37까지 내려오고 있죠. 네, 구리 움직임 4시간 봉입니다. 1시간 봉으로 어제 오늘 사이 움직임만 봐도 아주 뭐 특히 오늘 떨어지는 거 아주 무섭게 떨어집니다. 네, 뭐 8% 뭐 이렇게. 네, 원유하고 구리하고 동시에 이렇게 크게 떨어질 때는 좀 우려가 되죠. 네. 경기가 안 좋다, 앞으로 경기가 안 좋을 거 예상한다 이 소리니까요. 거기에 비해서는 천연가스 그래도 양호한 편입니다. 오늘 크게 떨어지고 있지만 구리나 원유에 비해서는 그나마 떨어지는 폭이 양호한 편인데 오늘은 그래도 좀 가파르게 떨어지죠. 어저께 원유 떨어졌을 때 좀 버티다가, 네. 글쎄 뭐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지켜봐야 되지만은 4시간 봉으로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인버스하고 숏 조금 남겨놓은 걸 요 단기 저점 근방에서 좀 기대하고 있는데, 물론 뭐 3불 70대까지 내려올지는 지켜봐야죠. 네, 오늘 금요장이기 때문에 저는 요 3불 거의 한 80 가까이에서 인버스 지금 정리 중입니다. 지금 3불 82 계속 좀 내려오고 있죠. 네. 뭐 상황 봐서 어저께 들어갔던 거 한 3분의 2 정도 정리하려고 합니다. 지금 거의 한 절반 정도 정리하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뭐 나쁘지 않다 생각하네요. 한 10% 내외 수익이 나오니까. 지난번에 이제 거의 손절한 거, 네, 어느 정도 복구를 해서. 근데 천연가스, 원유에 비해서는 덜 떨어지는 편이지만은 이게 워낙에 이 4불대라는 것이 제 개인적으로는 높은 가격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설령 천연가스하고 원유하고 decoupling으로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어저께 같은 경우에 뭐 원유가 계속적으로 강하게 떨어졌는데 천연가스가 계속 그대로 강세 유지할 수가 없죠. 같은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오늘은 동반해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에 WTI가 50불대로 간다. 만약에 그럴 경우에 천연가스 제 개인적으로는 4불대 유지가 어렵다고 보거든요. 네. 물론 뭐 당장 원유가 50불대로 가기는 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60불 초반 정도 지금 지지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원유가 만약에 50불대에서 정착한다면은 천연가스 가격 개인적으로는 4불대보다는 3불 중반 정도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현재 3불 82. 근데 문제는 변동성이죠. 뭐 그대로 이게 떨어지지 않고 또 월요일날 갑자기 또 다른 이유로 또 급등할 수도 있고, 네. 원자재 시장 한쪽 면에서는 하방 압력을 강하게 주고 있는 원인이 이 경제적으로 불안해서 그렇죠. 지금 뭐 경기 침체 얘기, 나스닥 요즘에 떨어지는 아주 낙폭이 크죠. 네, 그리고 또 관세 문제, 여러 가지, 네, 이런 문제, 거기다 또 경제적으로는 그렇다 쳐 또 정치적으로는 현재 중동의 지금 상황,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또 상황, 네, 그런 것도 또 상방 요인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면에서는. 네, 현재 천연가스 강하게 하방 압력 받고 있고, 원유는 현재 60불 초반에서 지지하고 있는 중입니다.